네, 중앙으로 빨리 나오셔야 돼요. 네. 자, 그럼 얘는 이제 버리는 돌인데, 자, 우선 찔른 수가 자충수. 자, 밀고, 예, 당연히 늘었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길 밀어서 두들겨 맞았습니다. 그럼 어떤 건가요? 백이, 네, 일단 나쁜 거죠? 네, 두들겨 맞았으니까요. 모양이 나빠서 그래요. 그럼 여기서 어떻게 두셔야 돼요? 뭐, 그렇죠. 기본은 호구, 어쨌든 중앙으로 가면 도우니까 여기 한 칸 기본형. 근데 여기서는 더 명쾌합니다. 백이 여기서 두는 건 더욱더 명쾌합니다. 예, 석점머리 맞았으니까, 네, 여기 한 칸 뛰셔야 돼요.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이 싸움 좋아하시는 분들은 끊을 자리가 생겼어요. 안 보여 이제. 네, 내 약한 돌이 안 보여. 상대 끊을 자리는 보이고 자기 돌 끊긴 데는 안 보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제 다짜고짜 끊어놓고 시작을 합니다. 네. 일단은 실전을 이렇게 먼저 보면요. 자, 하여튼 이게 잘못 두셨어. 이렇게 되고 늘었습니다. 띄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예, 모양의 급소는 이제 한 번에 보이셔야 돼요. 네. 자, 한 방 때리고, <clears throat> 네. 자, 백이 연결을 해야 되니까요. 자, 이렇게 이제 지켰다. 그러면은 여기서 어떻게 두세요? 이제
매겨치고.
여기가 치실 필요 없고, 네, 네, 그냥 젖히시고, 네, 환경이니까 이어야 되고, 여기서 어떻게 두시나요? 네,
한 칸 뛰어야
네, 한 칸 뛰셔야 돼. 네. 그러니까 여기를 두면은 왜 안 되나요? 네, 그냥 요거 받아주는 게 아니라 얘가 쏙 빠져나가면은 막히지 않는다 이거죠.
끊어버려.
자, 그래서 이 붙을 때와 떨어뜨릴 때 요거를 알면은, 네, 그냥 무조건 1급이라는 겁니다. 이게 어떤 때는 붙고 어떤 때는 떨어뜨리니까요. 자, 이쪽으로 이제 <clears throat> 빠져나가는 게 이제 잘못 둔 수인데요. 빠져나갔을 때 흑은 어디 두셔요? 예, 뒤집어 씌우셔야 돼. 네.
장로.
네. 여기 아니면 여기 장문. 네. 실전 때는 이제 밀고서 두셨는데 이제 굳이 그럴 필요 없고요.